자, 안녕하세요, 알로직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을 위한 구역별 우선 파밍 지역 강좌인데요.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항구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피로 물들일 시간이야.
이제 쌍검제키 같은 거, 그 다음에 유키나 이런 애들도 여기서 시작을 많이 하는데, 일단 항구에는 총 상자가 30개가 있습니다.
차라리 여기 지키고 앉아서 아무도 못 나가게 할까?
근데 가장 많이 나오는 곳은 지금 보시는 대로 가장 밀집해 있는 곳이 이쪽입니다. 네, 이쪽에가 이제 지금 상자가 엄청나게 많이 모여져 있고, 이쪽부터 시작을 해서 쭉 다 훑고 이 건물 안에를 다 훑고 나오면 이 CCTV까지 쭉 파밍을 해 오시면 됩니다.
자, 뭐가 들었나? 차라리 여기 지키고 앉아서 아무도 못 나가게 할까?
그 다음에 여기뿐만 아니라 이쪽 건물 안에도 이제 5개 정도가 밀집해 있는데, 웬만하면은 성당 쪽 바깥을 나가지 않고 이 건물 안쪽에 있는 것들을 최대한으로 최우선적으로 이제 파밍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찾았네?
그래서 이쪽을 가장 먼저 파밍을 해주시면은 짧은 시간 안에 많은 것을 파밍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 다음은 이제 고급주택가입니다. 네, 고급주택에는 이제 28개의 상자가 있고요. 가장 먼저 이제 가장 상자들이 많이 밀집해 있는 곳은 역시 주택 쪽 안쪽에 있죠. 네, 집 쪽 안으로 들어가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벽장이나 이런 벽에 달려있는 상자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쪽뿐만 아니라 이쪽을 다 털고 밑으로 내려오면 더 있습니다.
자, 뭐가 들었나? 아, 옛날 생각이 나는걸.
네, 여기가 이제 원래 곰스폰인데 곰스폰 쪽에도 이런 식으로
자, 뭐가 들었나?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차도 들여다볼 수 있고 굉장히 밀집해 있는 곳이 많아서 금방금방 파밍을 해 나갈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CCTV 근처에도 이쪽에 3개가 밀집해 있고 그 옆에도 3개가 다 밀집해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숲 쪽에 나가는 이 출구만 안 나가시면 이제 파밍 난이도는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닙니다. 밀집해 있는 곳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어디 가도 파밍이 말리는 모습은 거의 없어요.
나?
자, 그 다음은 이제 많은 분들이 하이퍼루프를 타고 이 루트로 자주 오는 모래사장입니다. 모래사장 쪽에는 이제 25개가 있는데 굉장히 좀 맵이 큰 거에 비해서 상자는 굉장히 적어요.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이 먼저 오셔야 되는 곳은 바다 쪽, 예, 바다 쪽에 이제 배가 많죠. 배가 많기 때문에 이 배를 우선적으로 파밍을 해 나가시면서 이런 식으로 쭉 훑고 내려가 주셔야 됩니다. 여기가 아니고서는 이제 좀 파밍이 굉장히 좀 오래 걸리기 때문에 밀집해 있는 곳이 거의 없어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보시면은 이쪽 부분은 거의 뭐 텅텅 비어 있다시피 너무나도 공백이 많아서 이쪽으로 가면은 이제 파밍이 너무 오래 걸리고, 무조건 뭐 하이퍼루프를 타고 오셨거나 아니면은 뭐 여기로 이제 모래사장이 2루트다 1루트다 그러면은 가장 빨리 파밍하는 방법이 이 바닷가 쪽으로 이렇게 오시는 게 가장 빠릅니다.
모래가 잔뜩 있네. 귀찮게. 에?
자, 그 다음은 이제 호텔인데요. 호텔 쪽에는 상자가 총 27개가 있습니다. 네, 호텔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좀 맵 크기가 굉장히 좀 큰데 구역 크기가 큰 거에 비해서 밀집해 있는 곳은 상당히 적어요. 이제 밀집해 있는 곳이 어디냐면 CCTV 근처가 가장 상자들이 많은 곳인데 이쪽을 최우선적으로 파밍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열려라. 영업 중은 아닌 것 같으니까 마음대로 들어갈게.
그 다음에 이뿐만 아니라 이제 호텔 중앙에는 분수대 쪽에 이제 뭐 닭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서 가죽 얻거나 아니면 고기 얻을 때 이 분수대 쪽에서 닭을 잡아주시면 되는데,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상자들이 많이 밀집해 있으니까 이쪽도 만약에 이 CCTV 근처가 만약에 털린 것 같다 그러면은 이 분수대 쪽으로 와주시면 됩니다.
똑똑.
나머지는 뭐 학교 쪽으로 가는 출구라든지 아니면 숲 쪽으로 가는 출구라든지 생나 근처에는 이제 먹을 수 있는 상자가 별로 없기 때문에 여기는 최대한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무도 안 계세요? 그럴 리가 없는데.
1분
자, 다음은 양궁장입니다. 양궁장도 이제 25개의 상자가 있는데요. 지금 맵을 보시면 다른 구역에 비해서 굉장히 사이즈가 작아요. 이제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25개가 뭐 어딜 가도 요밀조밀 다 모여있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좀 상자 파밍하는 데 있어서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지만, 애초에 양궁장으로 좀 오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요새 루트가 양궁장 루트를 타는 캐릭이 많아서 최대한 일단은 이 맵 외곽 쪽, 이 늑대가 나온 스폰 쪽 되는 곳에 최우선적으로 이렇게 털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 건물 안에도 엄청나게 밀집이 많이 되어 있어요.
뭐가 들었나? <laughs> 과녁 뒤에 아무것도 없나? 열었다.
그래서 이 건물을 그 다음으로 이제 이렇게 털어주시면 되는데, 만약에 이제 양궁장
뭐가 들었나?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첫 시작 루트라면은 항상 먼저 여기 이 건물부터 털고 시작하시는 게 좋습니다.
숨바꼭질하기는 좋아 보이는 곳이네.
뭐 학교 쪽 출구라든지 아니면은 골목길 쪽 들어가는 쪽은 그렇게 이제 많이 밀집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맨 나중에 이제 파밍을 해주시면 될 것 같네요. 자, 다음은 이제 리다이린이나 유키가 가장 많이 시작을 하는 골목길 쪽인데, 골목길은 보시면은 구역 크기가 엄청나게 큰데 문제는 28개까지밖에 안 나와요.
골목이 정말 좁네. 따라 걸으면 금방 마주치겠어.
상자가 28개밖에 없어서 밀집되어 있는 곳을 최우선적으로 파밍해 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일단은 CCTV 근처 이 건물, 이 편의점 건물이 굉장히 좀 상자가 많이 밀집이 되어 있고요.
뭐가 들었나? 골목이 정말 좁네. 따라 걸으면 금방 마주치겠어.
골목길은 이제 외곽 쪽에서는 파밍하시는 게 굉장히 좀 좋지가 않고, 이 바, 이 곰스폰 근처에 여기도 이제 상자가 꽤 밀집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도 털어주시고, CCTV 바로 위쪽도 이 상자가 밀집해 있는 곳이 있기 때문에 건물 안쪽을 최우선적으로 털어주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굉장히 좀 남들에 비해서 빠르게 파밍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가장 많이 피해 주셔야 되는 게 이 골목길 쪽을 피해 주셔야 돼요. 여기는 거의 없다시피 하기 때문에 이쪽에 스폰이 되었다 하면은 조금 많이 힘들어질 겁니다.
아무나 안.
자, 다음은 이제 용도복으로 시작을 하던가 아니면은 스증 메타가 자주 시작하는 절 쪽인데요. 절도 이제 굉장히 좀 구역이 크기가 꽤 큰 거에 비해서 아이템은 29개가 나옵니다. 근데 이제 골목길보다는 나은 게 이 아이템들이, 상자들이 굉장히 좀 밀집해 있는 곳들이 꽤 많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이제 파밍 난이도는 높은 편은 아닙니다.
이 안은 조용히 돌아다녀야 하는 규칙이라도 있는 거야?
일단은 지금 보시다시피 곰스폰 쪽에 이 3개가 있고 CCTV 근처에 이쪽에도 굉장히 밀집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이 항아리 3개, 이 항아리 3개를 연달아서 바로 파밍이 가능하고 그 위에도 열어볼 수 있는 상자가 3개가 더 있기 때문에 이쪽을 최우선적으로 파밍을 해주시면은 가장 편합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스증 루트를 타는 분들이 굉장히 좀 뭐 곡괭이나 원석 같은 거 얻기 위해서 많이 오는 연못인데요. 연못은 28개가 있어요. 연못 쪽은 이제 구역 디자인이 약간 좀 안 좋게 되어 있어서 다리가 많은 형식이라 아이템 상자가 꽤 밀집해 있는 곳이 많습니다. 여기가 이제 곰스폰 쪽인데 이쪽이 가장 상자가 많이 밀집이 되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위쪽에 5개, 밑에 쪽에 4개 이렇게 파밍을 최우선적으로 해주시고요.
열었다.
연못 위쪽 말고는 다른 곳에는 이제 파밍할 곳이 거의 템들이 다 분할이 되어 있기 때문에 파밍 난이도가 꽤 있는 편입니다.
하긴 아무리 사람이라도.
자, 다음은 이제 병원 쪽입니다. 병원 쪽은 이제 뭐 깃털이나 이런 것들 얻으러 꽤 많이 오는 편인데, 병원 시작을 하는 뭐 아야라든지 이제 캐릭터들이 꽤 많아서 여러분들이 최우선적으로 어디를 파밍해야 되는지 특히나 잘 알아야 되는 곳인데요. 일단은 병원 같은 경우에는 총 23개의 상자가 있고요. 23개밖에 없는데 이제 구역이 이 파밍 난이도가 그렇게 높지가 않은 게 건물 안에 이제 상자들이 굉장히 좀 많이 모여 있습니다.
의사 선생님, 여기 환자가 잔뜩 있어요.
CCTV 근처에도 꽤 이제 상자들이 많이 밀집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밑에 건물 쪽에 이제 사람들이 많이 파밍을 하죠. 이 오른쪽 밑에서도 이제 파밍을 하시기에 굉장히 좀 편할 겁니다. 이 아이템 상자들이 굉장히 좀 많이 밀집이 되어 있어서 일단은 아이템 상자가 나오는 게 좀 적은 거에 비해서 파밍 난이도가 그렇게 어렵지 않은 이유가 병원 구역 자체가 굉장히 좀 작아요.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양궁장처럼 굉장히 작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 편입니다. 자, 다음은 이제 오일이나 뭐 배터리 그리고 못 같은 것들을 최우선적으로 구하기 위해서 시작을 많이 하는 공장 쪽인데요. 공장 쪽에는 총 27개의 아이템 상자가 있고, 공장 쪽이 구역이 은근 이제 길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최우선적으로 파밍을 해주셔야 되는 곳은 바로 이 건물 쪽입니다. 네, 들깨 스폰 바로 밑에 있는 이제 이 건물 쪽인데, 여기가 아이템 상자들이 꽤 밀집이 많이 되어 있어서 아마 사람들도 다른 유저들도 여기를 최우선적으로 파밍을 하려고 할 거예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그래서 먼저 여기서 스폰이 되셨다면 남들보다 빠르게 여기를 털어주시고 시작을 하시는 게 본인 스타트에 있어서 굉장히 좀 남다르게 스피드가 빨라질 겁니다. 자, 다음은 번화가입니다. 총 상자가 28개가 있는 거에 비해서 구역 크기가 굉장히 큰 이제 번화가인데, 일단 번화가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있는 건물이 가장 아이템 상자가 지금 밀집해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최우선적으로 이 건물을 먼저 털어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CCTV 근처에 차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위에 쓰레기 상자라든지 아니면 오른쪽 건물에도 여기가 3개가 더 밀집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경찰서 쪽에서 파밍을 해주시면은 됩니다. 이제 다른 쪽에는 이제 골목이 골목길 쪽으로 가는 거라든지 아니면 절 쪽으로 올라가는 출구, 연못으로 가는 출구, 숲 쪽으로 내려가는 쪽, 이쪽은 다 이제 그냥 하나씩 하나씩 띄엄띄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파밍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파밍 난이도가 꽤 높은 축에 껴 있기 때문에 일단은 뭐 골목길 시작이시라면은 가장 먼저 이 건물 안에서 파밍을 시작을 하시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 자, 다음은 이제 숲 쪽인데요. 네, 생나라든지 깃털을 먹으려고 가장 많이 오는 숲 쪽입니다. 일단 숲 쪽에는 총 30개의 아이템 상자가 있기 때문에 넉넉하게 있습니다. 여기는 뭐 굳이 어디를 뭐 최우선적으로 파밍을 해야 된다라는 게 없는 게 구역 크기도 그렇게 뭐 크지 않을 뿐만 아니라 계속 다니면서 상자가 하나씩 하나씩 다 보이기 때문에 일단은 제일 많은 거는 연구소 바로 밑에 이 늑대 스폰 쪽에 이 나무 둥지들, 네, 통나무라든지 그 다음에 나무 여기 베어진 거 여기 쪽에 가장 많이 밀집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밑으로 내려가서 CCTV를 거쳐가지고 생나 근처까지 내려가 주시면은 아이템 상자들이 굉장히 많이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숲을 빨리 오느냐 늦게 오느냐 차이지 아이템 상자가 많이 포진이 되어 있지 않은 곳에 갔다고 해서 뭐 파밍이 늦어지거나 뭐 파밍 난이도가 올라가거나 그런 거는 별로 없어요. 자, 다음은 이제 묘지 스타트나 아니면은 공장 스타트에서 가장 두 번째 루트로 많이 오는 성당 쪽인데요. 성당 쪽에는 이제 총 27개의 아이템 상자가 있는데 여기는 뭐 다 아시다시피 성당 안쪽이 가장 아이템 상자가 많이 포진이 되어 있고요. 이쪽을 이제 피아노를 거쳐서 안쪽에 5개를 다 털어주시고 나면은 바깥쪽에 이제 닭 쪽, 네, 닭 스폰이 되어 있는 쪽, 이쪽 이 CCTV 근처죠. CCTV 근처에 4개를 먹게 되면은 가장 많고요. 게다가 이제 여기는 많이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밑에 쪽에 이 물을 캘 수 있는 곳, 이쪽에도 이제 많이 포진되어 있습니다. 이제 짧은 거리 안에 상자들을 굉장히 많이 열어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쪽을 최우선적으로 파밍을 해주시면은 굉장히 좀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자, 다음은 이제 파밍 난이도가 굉장히 높기로 악명이 높은 묘지입니다. 묘지는 굉장히 구역이 큰 거에 비해서 다른 구역들이랑 비슷하게 27개의 상자가 있는데 일단 여기를 만약에 묘지 스타트로 하시는 분들은 템을 못 먹을 걱정을 안 해도 되지만, 만약에 묘지가 두 번째 루트라든지 세 번째 루트라든지 이런 분들은 일단은 아이템 상자들이 많이 포진돼 있는 곳을 최우선으로 가주셔야지만 아이템 파밍을 어느 정도 수월하게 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가장 먼저 중간에 이 4개 여기가 가장 첫 번째로 많이 오실 거고요. 바로 옆에 하나가 더 있어서 총 5개를 먹을 수가 있고, 일단은 이 숲 쪽 위쪽만 안 올라가시면 돼요. 이쪽 위쪽만 안 올라가시면은 이쪽 왼쪽 위에도 4개가 있고 오른쪽 밑에도 4개가 추가적으로 더 있고 5개네요. 네, 그 다음에 밑에 쪽 이 구석 쪽에도 4개가 추가적으로 더 있기 때문에 여기만 돌아다니셔도 충분히 아이템 파밍은 굉장히 빠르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많은 사람들이 핫스팟으로 잘 찾아오는 학교 쪽인데요. 학교 쪽은 이제 29개의 아이템 상자가 있는데, 뭐 다들 아시다시피 학교 쪽이 굉장히 구역 크기가 큽니다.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이 염두를 해 두셔야 되는 게 버스 쪽 바깥쪽은 이제 아이템 상자가 거의 없는 편이기 때문에 여기 바깥에는 나오지 마시고 최대한 이 농구 경기장 안에 굉장히 이제 이 아이템 상자들이 많이 포진이 되어 있으니까 농구장과 그 다음에 학교 내부에 이제 상자가 굉장히 많은 편이기 때문에 이쪽을 최우선적으로 파밍을 해주시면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지금까지 여러분들에게 구역별 파밍 우선 지역을 알려드린 알로직이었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버튼 그리고 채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에게 아주 큰 도움이 되고요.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바이바이.